한국 가수 최초 빌보드 핫백 차트 일 위, 한국어 가사로 또 한 번 일 위, 미국 삼 대 음악 시상식인 빌보드 뮤직 어워드, 아메리칸 뮤직 어워드에 이어 그래미 어워즈까지 노미네이트, 최단기간 유튜브 뮤직비디오 일억 뷰 달성까지. 이 기록들만 봐도 누구를 말하는 건지 감이 오시죠? 네, 명실상부 한국을 대표하는 최정상 보이그룹 BTS입니다. 우리나라 국민이라면 BTS를 모를 수가 없죠. 여기서 잠깐, 여러분의 부모님들에게 BTS의 히트곡이 뭔지 물어볼까요? 아, 그 뭐지? 어, 기억이 안 나네. 이상하죠? 우리 모두 원더걸스 하면 Tell Me, 싸이 하면 강남스타일하고 자신있게 외칠 수 있는데 어째서 세계 최정상에 있는 BTS의 히트곡을 물어보면 바로 답이 나오지 않는 걸까요? 오늘은 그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자, 우선 BTS가 어떻게 등장했는지 살펴볼까요? 때는 이천십삼 년 방탄소년단이라는 이름의 보이그룹은 No More Dream이라는 곡을 가지고 데뷔했습니다. 이들은 청소년들에게 네 꿈은 뭐니? 라고 물으며 어른들이 강요하는 공무원, 교사 같은 안정적인 직업 말고 진짜 꿈을 찾으라고 노래했는데요. 두 번째 타이틀곡 No에서도 어른들의 잔소리, 강요에 시달리는 청소년들을 대신해 No라고 외쳤습니다. 이렇게 BTS는 청소년들이 공감할 수 있는 가사로 그들의 마음을 사로잡으며 청소년의 대변자로 우뚝 서게 되죠. 이천십오 년까지만 해도 BTS의 팬클럽 아미는 십 대가 중심이 된 소규모 팬클럽에 불과했습니다. 현재는 국내 회원수만 백오십만 명 이상, 전 세계적으로는 칠백만 명이 넘는 어마어마한 규모를 자랑하는 대부대가 되었죠. BTS가 빠른 시간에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게 된 비결은 뭘까요? BTS를 탄생시킨 빅히트 엔터테인먼트의 수장 방시혁은 멤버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팬들과 긴밀하게 소통하는 아티스트가 되어야 한다. BTS는 팬들과 소통하기 위해서 유튜브와 에스엔에스를 적극 활용했습니다. 사실 아이돌 그룹이라면 누구나 팬들에게 다가가기 위해 유튜브와 에스엔에스를 이용하죠. 하지만 BTS는 특별한 무엇인가가 있었습니다. BTS는 유튜브와 에스엔에스를 단순한 홍보 목적으로 이용하는 데 그치는 것이 아니라 팬들과 소통하는 창구로 접근했습니다. 사실 찐팬이라면 무대 위의 화려한 모습 외에도 스타들의 모든 일상을 알고 싶어 하잖아요. BTS는 유튜브와 에스엔에스를 통해 멤버들의 일상, 무대 뒤의 모습을 생생히 담았습니다. 멤버 진은 밥 먹는 김석진으로 틈틈이 밥 먹는 영상을 보여줬고요. 모든 멤버들은 셀프캠 영상을 촬영해 있는 그들의 모습으로 팬들과 소통했어요. 방탄밤이라는 일, 이 분짜리 영상에서 팬들은 눈싸움하는 BTS, 대기실에서 시간을 보내는 BTS, 무대에 오르기 전 스트레칭하는 BTS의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이 같은 콘텐츠들 덕분에 팬들은 자연스럽게 난 BTS에 대해 속속들이 알고 있어 라는 자부심을 갖게 됐고 굳건한 팬층이 됩니다. 멤버들은 팬들에 대한 애정이 듬뿍 담긴 글들도 자주 올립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 아미와 함께하지 못하는 아쉬움을 표현하기도 하고 상을 받거나 일 위를 하면 꼭 팬들에 대한 고마움을 언급하죠. 심지어 빅히트 엔터테인먼트가 만든 위버스라는 어플에서 팬들의 글에 멤버들이 직접 댓글을 남겨주기도 합니다.
이렇게 팬들을 향해 달콤한 메시지를 계속 날리니 너도 나도 아미가 될 수밖에 없겠죠. BTS의 친근한 소통 방식은 해외에서도 제대로 먹혔습니다. K-팝 콘텐츠에 목말라 있던 해외 팬들도 BTS의 달콤한 에스엔에스 메시지, 일상을 담은 유튜브의 영상에 푹 빠져들게 됩니다. 전 세계적인 플랫폼인 유튜브와 에스엔에스가 국경이라는 장벽을 없애준 것이죠. 또 분량이나 내용의 제약이 없고 시도 때도 없이 밤낮 가리지 않고 사진과 영상을 올릴 수 있다는 장점을 적극 활용한 셈입니다. 소셜미디어를 통한 양방향 소통은 말 그대로 대박이 났습니다. 팬들은 BTS에 점점 빠져들어 탈덕 불가능한 찐팬이 되어갔고, 보랏빛으로 물들인 아미는 신규 앨범이 발매될 때마다 스트리밍을 밤새 돌리거나 시상식 때마다 엄청난 투표율을 기록하며 저력을 뽐내고 있는데요. 팬덤 경제라는 단어까지 만들어낸 아미, 그들의 아티스트 BTS를 세계 최정상에 오르게 한 일 등 공신임을 스스로 증명하고 있죠. 이래도 BTS가 히트곡이 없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남녀노소 전 국민이 따라 부를 수 있는 대중적인 노래보다는 Z세대들이 겪는 현실과 고민을 얘기하며 그들만의 위한 음악을 하는 BTS. 엄청난 수의 찐팬들이 모이고 모여 마침내 새로운 의미의 대중을 이루었고 BTS는 가장 높은 곳에 오를 수 있었습니다.
이 음악을 빌려 너에게 나 전할게. 사람들은 말해 세상이 다 변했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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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다행히도 우리 사이는 아직 여태 안 변했네.